할아버지 안 기다려?
아니, 아니, 먼저 나가.
우리 할아버지.
아, 가볼까?
우리 엄마 또 왔네. 할머니, 할머니.
앉아 얼른. 차 간다.
얼른 가, 차 붙여.
열렸네. 들어가.
언니 차 들어가.
너무 귀엽다.
귀엽다.
휴게소예요. 아니, 삐 하고 가져가야 돼요.
감사합니다.
이거는 새끼야?
오늘도 뭔가 색종이 같아요. 아니, 나와줬어. 너가 사 흔들어봐 한번.
돗자리 세 개를 다 실었어?
흔들어. 흔들어면 나오나 보자. 없네. 없는데? 너가 다 먹었잖아. 너가 다 먹었잖아. 다 먹으면 어떡해.
아니면 옥화되고 넘다가 우측이다 옛날에.
새로 타왔는데.
우리 사이좋게 나눠 먹기로 했잖아. 심술 부릴 거야? 그거라도 먹어. 맛은 똑같아.
이 하얀 게 좀 더 말랑말랑해. 스폰지 마냥. 그래서
300m로 아동학대 예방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다 와가지?
다 익어.
다들 시원하네.
좀 이따 찍어.
감기 걸린다고.
루리야.
할머니. 못 내려가는데. 나 못 내려가요.
엄마 도와줄까?
네. 콩구야, 콩구.
아유, 어떡하려고 돌 들고 그래.
근데
오케이, 됐어.
멀리 던져. 내가
너무 큰 거 가져가지 마, 루리야.
가서 어디로 가야 되지? 뭐가 움직여? 아빠, 이게 움직여요. 엄마, 이게 움직여요. 엄마, 이게 움직여요.
그거 움직여?
네.
정말?
네.
빨리 잡어.
어, 신데렐라네.
누리야, 고기 먹자.
같이 했어.
애들 먹는 게 왜 이렇게
<laughs>
좋아요? 많이 먹어요?
네.
너 그렇게 하지 마, 떨어진다고.
어, 귀엽네. 아.
그릇을 들고 먹어.
<laughs>
아우.
질기니까 또 힘들어하는데 그래도 뭐
여기 잘라주자.
오케이.
또 잘라야 돼.
오케이. 봐봐, 금방 잡지?
우와.
우와, 물고기 담아, 루리야.
이야.
아이씨, 뭐야. 물 떠야
가보자, 가보자.
엄마 저도 동영상을 담고 싶어요.
아이,
할머니한테 보여주자.
야, 야, 야. 일로 앉아, 가자.
엄마 저도 잡을래요.
물속에 들어와, 일로.
왜요?
자꾸.
귀엽지?
네.
아빠 하는 거. 아, 그거 안 돼.
어머, 귀여운 물고기네.
이거 뜯으면 안 돼요?
응.
손 안 아파요?
네. 손이 안 아파요. 반짝이 없어도 괜찮아요.
왜요?
이거 지금 반짝이 없어도 괜찮아요.
알겠어요.
여긴 안 묻었어요. 여긴 묻었고요. 저도 지금 만들려고 쫓겨난 거예요.
루리랑 할아버지랑 같이 만든 물고기 집이야. 멋지지?
네. 물고기 아직도 안 잡혔나 봐. 예. 야, 이거 더러운 물이야. 여기 딱딱한 돌멩이가 있어 또. 이거 빼줄래 이거. 어떡할 거야? 이짜. 저 큰 나오면 말해. 이거 나왔어 이거. 어떡할 거야? <laughs> 예스. 이제 없지? 어, 이거 또 있네. 으쌰. 에잉? 작은 돌이네. 오, 태다. 태가 나여서 먹을 거야.
야, 또 잡았어, 또 잡았어. 큰 거 왔어, 큰 거.
여기 담아줄래?
알았어. 짧다? 어우, 야, 야, 야.
엄청 빠르다, 쟤.
고기 밥.
예, 고기 밥을 줘서 고기를 유인해 가지고 잡는 거예요.
밥 먹어? 잘 먹어? 아니야? <laughs> 왜 여기 있니? 이거 맛있게 먹어. 이거 어디가 돈 걸까? <laughs> 이걸로 해야지. 아이고, 이거기.
밥을 잘 잡죠?
<laughs>
아, 친구 물고기가 많네요.
아이, 너무 좋다.
<laughs> 넘어졌어.
너, 우와, 왜 튀어나와요, 갑자기?
갑자기 튀어나와요?
네. 한단 말이야. 너, 엄마 이거 어떻게 말로?
안녕?
네.
재밌게 놀았어?
네.
오. 아.
언니가 안다.
언니도 이리 와.
언니,
루리 옆에 앉아.